경희궁 카입니다. 오늘 오즈모 포켓3 가장 위험한 언박싱 찍어보겠습니다. 사실은 위험한 짓을 이미 했, 했죠. 그래서 이거 케어로 받았습니다. 예, 지금 잡음 넣어주고 계신 <laughs> 한 FPV 옆에서 타임랩스 찍고 계셔가지고. 이 오즈모 포켓3 짐벌이 달려있는 카메라입니다. 화질이 너무 좋죠. 바로 다 세팅했습니다. 오늘 오즈모 포켓쓰리가 왜 위험한 언박싱이냐, 바로 드론에 올려서 날려볼 거기 때문에 위험한 언박싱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번 컨텐츠는 오즈모 포켓쓰리를 드론에 올려서 날리면 어떻게 될까, 아, 이겁니다. 그래서 총 두 편으로 어, 준비를 했고요. 그래서 첫 번째 편과 두 번째 편. 포켓3 올려보겠습니다. 저도 최초 시도입니다. 드론에 올려보는 거. 댐퍼를 안 하고 올리면은 진동이 많이 생겨가지고 제대로 된 영상은 안 나온다고 하는데, 그래도 한번 궁금해서. 다른 데는 그 못 날리는데 경희궁만 좀 날릴 수 있어요.
반포시면은 거기서는 날릴 데가 없어요.
없어요, 없어요. 예.
그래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.
예. 반포 한강공원은 저기, 오오, 야, 위험했다. 약간 흐르네. 지금 달려있는 게 칠십만 원짜리 포켓이라서 <laughs> 손가락이 후덜덜 후덜덜.
이십만 원짜리 정보는 진짜 싸.
예. 예. 거기에 지금 칠십만 원짜리 포켓을 올려놓고 <laughs> 날리고 있어. 긴장, 심장이 쫄깃쫄깃하다 <laughs> 생각해보니까. 근데 케어에 가입했어요.
아,
날리기, 저기 이거 여기 올리려고 그 사자마자 케어에 가입했어. 근데 포켓쓰리가 진짜 화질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샀는데 원래 카메라 이런 것 좀 하세요?
네, 원래 저 영상 쪽이었어요.
아, 그러시구나. 그래서 그러면 더 잘 아시겠구나. 저는 막 맨날 고프로 이런 거, 이런 액션 캠 이런 거 찍다가 이걸로다가 막 영상을 찍으니까 너무 <laughs> 예쁘게 잘 나오는 거예요, 포켓쓰리가.
음,
그래서 야, 이렇게 근데 좀, 좀 약간 사놓고 후회는 되더라고요. 생각보다 영상 찍을 일이 많진 않잖아요. 요새 그냥 뭐 어디 여행 가고 이래도 뭐 핸드폰으로 찍지.
그쵸. 뭐 독장판 뭐 유튜버 이러는 거 아니면
예, 예, 예. 막 애들 뭐, 뭐 저기 뭐 워터파크 이런 데 가가지고 이런 거 꺼낼 수도 없고.
핸드폰이 작으니까 어떻게
예, 핸드폰이 짱인 것 같아요. 예, 막 뭐 어느 순간에 딱 꺼내서 찍으려고 하면은 막 이거, 이거 꽤 걸리고 <laughs> 막 꺼내서, 예, 꺼내서 이거 막 돌리고, 그리고 짐벌 막 찍찍찍 돌아가고, 그러, 그때부터 찍으니까 애들한테 그냥 한 번만 더, <laughs> 더, 더, 그거 액, 한 번만 더 액션 더 해줄래?
그러니까 이거 세팅하는 게 귀찮아.
<laughs> 그러면 애들이 아 싫어 찍지 마 이러니까 약간 별로. 아직 삼 점 육 볼트. 이게 랑사님의 어, 멋진 바이크가 아니고 전기 자, 자전거. 예. 근데 되게 멋있네요 진짜.
그것도 그것도 돈 많이 들어간 취미예요.
아, 그렇군요. 돈이 많이 들어가는 취미를 하시던 분이 또, 또, 또 돈 깨지는 취미 쪽으로 들어오시려고. 근데 비, 저거보다는 아마 싸게 먹힐걸요?
그 그렇긴 하죠.
드론 취미가? 예. 저는 약간 많이 사서 그렇지. 생각해보면 오 인치 한 두세 대.
두세 대.
<laughs>
<laughs> 기본 두세 대는
두 대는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제 생각에 왜 두 대가 있어야 되냐면은 한 대 날리다가 이게 부셔지면은 그러면 그날 그 그냥 예, 꽝이니까 한 대.
꽝이니까.
사 인치에다가 오즈모 포켓 쓰리를 올려서 문제가 있었죠. 요런 드론에다가 포켓 쓰리를 올려서 날린다고 하면은 무슨 진동 같은 게 생긴다는 거예요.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이렇게 이런 물렁물렁한 요런 거를 넣습니다. 오즈모 포켓 쓰리를 이렇게 드론에 올려서 날려보겠습니다. 케어에 가입했기 때문에 <laughs> 가능한 겁니다. 어, 오즈모 포켓3 카메라가 나오네? 어저께는 안 나왔었는데? 왜 그러지? 희한하네. 아, 어저께는 어, 잘 납니다. 드론에는 좀 진동이 생기는 것 같네요.
오, 위험했어. 어. 역시 아무리 케어가 들어있어도 살 떨리긴 마찬가지다. <laughs> 과연 영상이 잘 나올 것인가? 예, 이 정도 찍어 보겠습니다. 착륙이 중요하죠? 이거 착륙 진짜 중요하다. 아, 다행히 무사 착륙. 야, 무사히 착륙했습니다.